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이 영상은 KBS 드라마 완벽한 가족의 원작 웹툰 줄거리를 결말까지 모두 담고 있으니 스포가 싫으신 분들은 시청에 주의해 주시고 저작권 준수를 위해 웹툰의 이미지를 사용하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어렸을 때 입양된 선희는 대형 로펌의 변호사인 아버지 최진혁과 신경정신의학과 의사였던 어머니 하은주에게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라 자타공인 엄친딸의 표본이 되었습니다. 선희네 가족은 누가 봐도 완벽해 보였죠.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서 돌아온 선희가 엄마에게 같은 반 경호를 죽인 것 같다며 오열합니다. 하은주는 넌 절대 그럴 아이가 아니라며 확실히 죽었는지, 뭐로 죽였는지, 흉기인 칼은 어디 있는지, 목격자는 있는지 확인한 직후 자수하겠다는 선희를 말리고 경호가 살아있을 수도 있으니 경호의 집에 가서 확인하고 오겠다며 집을 나서는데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 선희의 책상에는 경호 집에 놓고 온 핸드폰이 놓여 있었고 굳은 표정의 선희에게 은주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악몽이라도 꿨냐고 물어보죠. 그때 뉴스에서 어젯밤 새벽 경호네 집에 불이 나서 일가족 세 명이 사망했다는 뉴스가 나옵니다. 그날 오후 선희네 집에 친구 수연이가 찾아오는데요. 선희와 수연이는 여섯 살경 같은 보육원에서 자랐습니다. 선희가 킨 성냥불로 인해 고아원에 화재가 났으나 평소 수연이가 성냥불을 갖고 놀던 모습이 자주 목격되었기에 사람들은 수연이의 실수로 보육원에 화재가 났다고 생각했어요. 화재 사건 직후 선희는 최진혁과 허은주에게 입양되었으나 수연이는 머리에 화상을 입어 예정되어 있던 입양이 취소되었습니다. 이후 고등학생이 된 수연이는 선희네 학교로 전학을 왔고 너 때문에 인생이 송두리째 날아가 버렸으니 죽을 때까지 나한테 진 빚을 갚으라고 윽박을 지릅니다. 그래서 선희는 수연이 대신 경호를 죽였다고 엄마에게 고백한 거였죠. 선희의 집에 온 수연이는 선희에게 경호 죽인 거 너가 대신 뒤집어 써준다고 해놓고 불은 왜 질렀냐고 따지며 경호 죽인 것도 불 지른 것도 너라고 경찰서에 가서 신고할 거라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의 대화를 방문 밖에서 최진혁이 들었죠. 그리고 다음날 수연이는 연락이 두절됐고 선희는 아빠와 함께 경호의 장례식장에 다녀오는 길에 아빠의 차 안에서 수연이의 소라 키링을 발견합니다. 또한 선희 앞에 아빠의 친척 동생이라는 최현민이 나타나 양부모를 조심하라는 말을 남기고 사라지는데요. 선희는 부모님이 숨긴 비밀을 밝히면 감당하지 못할 무언가가 튀어나와 또다시 버려질까봐 무서웠지만 엄마가 경호 집에 다녀온 이후 불이 난 것도 아빠의 차 안에서 사라진 수연이의 키링이 발견된 것도 모두 다 이상했기에 진실을 알기 위해 친구 현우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고 함께 부모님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죠. 그 와중에 누군가 선희를 교통사고로 위장하여 죽이려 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선희를 치려했던 차는 아빠 최진혁의 명의로 빌린 렌터카였습니다. 선희가 사고가 난 시각에 최진혁은 회사에 있었다는 것이 씨씨티비를 통해 밝혀졌지만 선희는 아빠가 자신을 죽이려 했다는 의심을 거둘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선희는 어렸을 때 바다에 빠진 기억이 있는데 왜 빠졌는지 어떻게 구해졌는지 기억나지 않지만 물에 빠진 자신을 외면하는 아빠의 얼굴이 종종 꿈에 나왔거든요. 그날 밤 선희는 엄마 아빠가 무섭다며 대체 뭘 숨기고 있는 건지 부모님께 물어보는데요. 이에 최진혁은 선희야, 난 너가 더 무서워 라고 말하죠. 도대체 최진혁은 왜 선희가 더 무섭다고 한 걸까요? 하은주는 선희에게 엄마가 설명하겠다며 선희를 입양하기 전 친아들을 화재 사고로 잃었다고 말합니다. 하은주는 그때 내가 불타 죽더라도 아들을 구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해서 평생 후회하고 살았기에 선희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거라고 하죠. 또한 경호의 집에 갔을 때 경호는 살아있었고 경호네 부모님이 들어오는 소리가 들려서 선희의 핸드폰만 챙겨 나왔으며 화재가 일어난 새벽 시간에 자신은 집에 있었다고 말하는데요. 그런데 한편 그 시각 이수연의 가발과 학생증이 하천에서 발견되고 때마침 진혁과 은주는 선희에게 이 주 후 유학을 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선희를 찾아온 최현민이 자신은 원래 경찰인데 선희의 양부모가 과거 친아들 이름으로 생명보험을 왕창 들어놓은 후 친아들을 불태워 죽인 사건을 홀로 수사하고 있다며 선희 너도 만 십오 세가 넘어 사망보험을 들 수 있으니 조심하라고 경고하죠. 선희는 최현민의 말을 믿지 않았지만 그날 밤 엄마의 장바구니 안에서 땅콩 분말을 발견합니다. 선희는 땅콩 알레르기가 있기 때문에 도시락을 따로 싸서 갖고 다닐 정도였는데 말이죠. 또한 거실에서는 죽여야 돼요, 섣부른 행동하지 마요 등의 부모님의 목소리가 오갔습니다. 이에 선희는 최현민의 말대로 부모님이 자신을 죽이려 한다고 여겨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그 시각 최진혁의 차량에서 수연이의 혈흔이 나와 최진혁은 이수연 납치 살인 용의자로 긴급 체포되는데요. 하지만 현우가 죽지 않고 살아있는 이수연을 목격했고 이수연은 현우의 복부를 칼로 찌르고 선희의 집에 쳐들어와 홀로 있는 선희를 공격하고 너 아빠가 자신을 죽이려 했다면서 선희를 의자에 포박한 채 휘발유를 부어버리죠.
그때 최현민이 나타나 먼저 출동한 이성우 형사를 칼로 찔러 죽이고 형사의 총으로 수연이를 쏜 후 선희를 납치합니다. 최현민은 최선희의 생물학적 친아빠였어요. 과거 최현민은 사기, 협박, 폭행으로 교도소를 전전하다가 출소 직후 퍽치기를 하고 검찰 조사를 받게 됐고 이때 담당 검사인 최진혁을 만나게 됩니다. 최진혁의 원래 이름은 최현민으로 두 사람은 동명이인이었고 빌런 최현민은 검사 최현민을 이용해 돈을 뜯어내기 위해 친딸 선희에게 일부러 땅콩을 먹여 쓰러지게 한 후 돈이 없다며 동정심에 호소했습니다. 검사 최현민은 빌런 최현민이 맘잡고 살려고 하는 보험 설계사라고 생각하여 주변 사람들 전부 보험을 들어주고 아들 상훈이의 생명보험까지 들어주며 도왔어요. 반면 빌런 최현민은 검사 최현민의 명함을 훔쳐서 사기를 치다가 조폭들한테 딱 걸리게 되고 빚을 갚기 위해 딸 선희의 생명보험금을 수령하고자 검사 최현민의 가족들과 함께 떠난 낚시여행 도중 선희를 바다에 빠뜨린 후 죽게 방치했습니다. 선희가 꿈속에서 보던 아빠의 모습은 바로 빌런 최현민의 모습이었고 물에 빠진 여섯 살 선희를 구한 건 검사 최현민이었죠. 이후 검사 최현민이 빌런 최현민의 사기 행각을 알게 되자 빌런 최현민은 검사 최현민의 아들 상훈이를 납치해 선희와 함께 약을 먹이고 재운 후 검사 최현민에게 돈을 달라고 협박합니다. 그런데 상훈이와 선희가 갇혀있던 사무실이 전기합선으로 불이 났고 상훈이가 창문으로 선희를 올려주어 선희는 살았지만 상훈이는 사망하게 된 거죠. 이후 최현민은 상훈이를 납치하지 않았고 자신의 딸도 화재 현장에 있었다며 일부러 방화를 한 것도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언론은 사망한 남자아이의 아버지가 검사라 수사에 압력이 들어간 것이 아니냐는 등 사망한 남자아이의 부모가 최근 생명보험을 들었다는 점으로 미루어 보아 아들의 죽음을 사주한 게 아니냐는 등 멋대로 떠들어댔습니다. 이에 검사 최현민은 최진혁으로 개명을 한 후 검사를 그만두고 변호사가 되었죠. 한편 하은주는 상훈을 떠나보낸 후 큰 충격에 빠져 삶의 의지를 상실했습니다. 그러던 중 선희가 보육원에 맡겨졌다는 소식을 듣고 하루가 멀다 하고 선희를 찾아갔죠. 먼 발치에서 본 선희는 너무 가엾고 눈에 밟혔기에 원수의 자식이 아니라 아들이 마지막으로 살리고 간 선희를 불행하게 만들고 싶지 않아 입양을 결정하게 된 거였어요. 또한 선희가 충격이 컸는지 기억을 잃어버렸기에 두 사람은 선희를 지키기 위해 친아빠의 존재와 과거 화재 사건 상훈이에 대해 숨겼던 거였습니다. 한편 빌런 최현민은 구속되기 전 선희의 사망보험금이 해약될까봐 일시불로 넣고 갔고 출소 후 보험금 청구라도 해야겠다 싶어 선희의 행방을 쫓았습니다. 최진혁, 하은주 부부가 선희를 입양했다는 것을 알게 되자 친아빠가 자신의 양부모에게 무슨 짓을 했는지 선희에게 다 말하기 전에 돈을 달라고 협박했죠. 또한 경호가 죽었던 날 밤 하은주가 경호 집에 갔을 때 그곳엔 선희를 따라다니던 최현민이 있었어요. 하은주는 내가 경호를 죽였다며 선희를 보호하려 했으나 최현민은 자신의 차 블랙박스에 피투성이가 된 채로 경호 집에서 나오는 선희의 모습이 찍혔으니 경호 죽음에 대한 뒷정리와 증거인멸을 해주는 대가로 값을 톡톡히 쳐달라고 했죠. 즉 숨이 붙어있는 경호를 죽이고 집에 불을 지른 건 최현민이었습니다. 또한 최현민은 최진혁에게 선희를 경찰에 신고한다는 수연이를 제거해야 한다며 최진혁에게 차키를 받아 수연이를 납치했어요. 하지만 수연이는 도망쳤고 그때 수연이의 소라 키링이 최진혁의 차에 떨어진 거였죠. 그래서 수연이는 선희와 최진혁이 자신을 죽이려 했다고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최진혁은 최현민의 협박에 못 이겨 렌터카를 빌려줬고 최현민은 검은색 스타렉스 차량을 몰고 선희를 죽이려 했습니다. 최현민의 진짜 목적은 최진혁에게 돈을 뜯어내는 것이 아니라 선희를 사고사로 위장하여 죽인 후 사망보험금을 타는 것이었거든요. 최현민이 선희를 죽이려 한다는 것을 알게 된 최진혁과 하은주는 선희를 지키기 위해 선희를 유학 보내려 했고 땅콩 분말을 사서 땅콩 알레르기가 있는 최현민을 죽이려 했던 거였죠. 최현민은 선희를 납치한 후 양부모와 수연이를 살리고 싶다며 자신이 준 약을 최진혁과 하은주에게 먹이라고 지시합니다. 최선희는 최현민의 지시대로 최진혁과 하은주에게 약을 먹이고 최현민을 자신의 집에 불러들였고 땅콩 가루를 술에 타 최현민이 먹게 만들죠. 최현민 또한 땅콩 알레르기가 있었기에 최현민은 불을 지르려다가 괴로워하며 쓰러졌다가 죽지도 않고 다시 일어나 불을 지르고 선희의 목을 조릅니다. 그때 나타난 신동호 형사가 강현민의 가슴에 총을 쐈고 정신을 차린 하은주와 최진혁은 불길이 거세진 집안으로 뛰어들어 화상을 입으며 선희를 구합니다. 최진혁과 하은주는 선희는 원수의 자식 같은 게 아니라 엄마 아빠의 딸이고 우리의 전부라고 말하며 선희를 부둥켜 안고 울죠. 모든 비밀이 밝혀지고 최현민이 죽으며 세 사람은 진짜 가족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호 죽음의 진실과 수연이의 결말입니다. 사실 수연이는 선희에게 못되게 하기 위해 찾아온 건 아니었어요. 친한 친구라고 생각했기에 선희네 학교로 일부러 전학을 온 거였죠. 그래서 처음에는 혼자 행복해 보이는 선희에게 심술을 부렸지만 과거 일에 대해 선희가 사과를 하자 관계를 회복하고 경호와 현우까지 넷이서 어울려 지냈습니다. 하지만 경호를 좋아하던 수연이가 경호가 선희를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되면서 선희만 행복해지는 것에 다시 분노가 차올라 경호의 집에서 나 따위는 죽어버리면 그만이라고 비참하다고 소리 지르며 부엌칼을 들고 자기 자신을 찌르려고 한 거였죠. 그러다가 선희가 경호 집에 도착해서 그 현장을 봤고 수연이는 내 인생 망친 건 다 너 때문이라며 칼을 들고 선희에게 달려들었습니다. 하지만 경호가 칼을 대신 맞아 죽게 된 거였는데요. 수연이는 최현민이 자신에게 총을 쐈을 때 선희가 자신을 구하기 위해 총을 든 최현민에게 달려드는 것을 봤고 자신이 선희를 오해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 살아서 감옥에 가 죗값을 받은 수연이의 출소날 현우와 선희가 수연이를 마중하러 나가며 웹툰은 끝이 납니다. 지금까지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